기존 정치인들은 더 이상 믿을 수 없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참여가 필요합니다.
서울시를 정상인으로 채우자.
더 이상 정치인들을 믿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서울시장이 될 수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 모두 나와주십시오.
우리 아이들을 위한 올바른 선택.
이뤄냅시다. 나도 시장 후보다.
이번엔 클린 선거.
클린 선거.
이번엔 클린 선거.
이번엔 클린 선거 내가 만든다.
이번엔
이번엔 클린 선거.
클린 선거.